어, 머미, 머미, 꼬지.
쿠키도 줘? 자.
꼬지 옆에, 머미 옆에.
몸이 옆에 앉혀줘.
응?
세훈아, 이거 선물 왔어, 선물.
우와.
따란. 세훈아, 세훈이는 이제 탬버린 하우스라고 에디터야.
<laughs> 에디터가 뭔지 알아?
에디터가 뭐야?
뭐야?
뭐?
<laughs>
그냥 좋은 거야, 좋은 거. 여기에서 같이 같이 재미있게 활동하는 거야. 우와, 헉, 세훈 좋아하는 웜인데?
음.
어, 어머 어머 어머, 너무너무 귀여운데?
어, 꼬지, 어, 꼬지, 꼬꼬, 꼬.
아가 웜이. 어, 크기가 똑같다.
안녕.
안녕. 이건 뭐야? 한번 열어볼까? 세훈이가 언박싱 해봐.
안녕, 안녕.
열어봐.
엄마가.
엄마가 열까?
응.
가방이야?
응, 내 가봐.
이건 뭐야? 에이프런? 곰돌이 앞치마인가 보다.
어미야, 어디야?
우와, 웜이 여기 또 있어, 세훈. 어, 꺼내줘봐.
우와, 우와, 니다.
<laughs> 웜이다, 그치?
어미 옆에. 꺼주세요.
비켜주세요.
우와, 많아져, 많아졌어.
많아져, 엄청 많아졌는데?
엄마, 엄마 어린이 좋아?
<laughs> 네온이는 좋아? 어린이집 좋아?
어머.
이거 이따가 다 먹었네. 노노니 먹어.
아빠 다 먹어?
응, 노노니 먹어.
천천히 먹어.
아빠, 이거 맛있어? 이거 먹었네. 내 거야.
어서 먹어.
어미,
요상스럽구만. <laughs> 진짜 왜 그려?
꼬치 주세요. 엄마 빨리 비꺼주세요.
네, 여기요. 지금 코치한테 가?
어디 꼬꼬지가.
하나라.
응, 다시. 너는
정리, 정리.
정리.
갑자기. <laughs>
<laughs> 왔다.
반달아. 아, 많이 간다. 귀여워. 색깔 엄청 예쁘다. 어, 진짜 귀엽네. <gasps> 나왔다. 아이! 예쁜데 귀여운데 어, 되게 매끄럽네. 매끌매끌해. 짜란.
도와줘.
<laughs>
엄마야 도와줘.
그거 뭐야?
이게 뭐야?
무역에 있다.
분홍색 의자래. 맞아 맞아. 앉아봐 세훈아.
응?
조금 어려워?
어, 그거 어려워요. 엄마 도와줘.
이리 와봐.
<laughs> 돌아.
우와. <laughs> 우와, 앉았다. <laughs> 책상에 앉아서 막 이것저것 할 거야. 책도 보고 그림도 그리고.
책상도 올 거야.
나중에 한 달 뒤에 와. 어.
어, 너무 많아. 이거 뭐야? 뭐전에? 뭐당?
형이 누구 만나고 왔어? 누구 만나고 왔어 지금?
이사님. 이사님. 엄마야 이사님.
이사님 만났어?
우와, 누였다.
또 안 울었어? 형이 오늘 또 칭찬받았지? 잘한다고?
진짜? 엄청 잘했어, 세훈?
완전 미동이 없어, 미동이.
굿.
<laughs>
추피? 추피?
응, 많이.
아니.
또 가요.
야, 누가 해야 해?
어, 이사님.
그러게 의사 선생님한테 가네. 삐뽀 삐뽀 급해요 급해. 구급차가 갑니다. 앰뷸런스가 갑니다.
아!
세훈아, 반다리가 그렇게 하면 엄마가 뭐라고 했어? 킁킁킁 이게 뭐지?
또.
하는 거랬지?
네. 이제 내려가.
예은이가 가져올 거야?
응. 가요.
<laughs> 물이다.
무지다. 엄마 웃어.
어, 엄마도 우산 했어. <laughs> 꼭 잡아. 응, 그렇지.
오빠 가보고.
어, 잡았어? 이쪽?
어, 이거.
아니야, 우리 빵 사러 갈 건데?
빵.
어. <laughs>
빵, 내 운동해.
빵 레온이 좋아해?
응. 내 빵 좋아해.
응, 빵 좋아해.
엄마 빵 좋아해?
엄마 엄청 좋아해.
어, 많이 좋아해?
어, 엄마 많이 많이 좋아해.
응, 매우 고구마 좋아해.
레온이는 조금만 좋아한다고?
많이 좋아해.
많이 줘야지.
응.
세온아, 힘들면 엄마 들게. 힘들면 엄마가 들게. 괜찮아? 엄마가 들까? 세온이가 들 거야? 알았어, 가자.
엄마 이거 먹어라.
응.
내 몸 먹고 이거 뭐야?
머리에 써. 올려, 옳지. 올려, 우산 올려. 우산 올려. 여기도 있다, 첨벙첨벙. 여기도 있다. 우산 올리고. 우산 위로 올려. 세온이 머리에 써. 어, 우산 쓰고 해야지.
이거 너무 너무
어, 첨벙 첨.
너무 너무
잘한다.
엄마 배 너무 너무
어, 근데 발, 얼른 써. 우산. 응. <laughs>
엄마? 어, 어, 이거 뭐야?
멍멍이야, 멍멍이.
이거 뭐야?
그건 네온이. 가자.
이거 뭐야?
가자.
이거 뭐야?
가자. 가자. <laughs> 해봐, 발로. 손으로? <laughs> 해봐. <laughs> 엄마 안녕.
형이 만나겠다 이제. 만난다 만난다 만난다.
어디? 어, 진짜다.
만난다.
어, 세온아, 고양이다. 어, 만난다.
진짜 진짜 웃겨.
천천히, 어, 천천히 내려와. 안 했어, 고양이가? 고양이가 세온이가 좀 무서운가 봐. 인사만 해. 잘 가 해줘.
사심. 불러줘.
뭐, 노노 이마부.
어. 방금 엄마 세훈이 쌍꺼풀 봤는데 방금 있었는데 방금 사라졌네. 응. <laughs> 쌍꺼풀 있다. 잘 잤죠?
응.
뭔지? 뭐야, 실밥? 일어나자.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뚜두.
쭉쭉이 해줘?
응.
알았어. 해. 만세. 찍찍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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머미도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됐다. 일어나자.
하나 더 이거.
<laughs> 앉아서?
이거 내 거.
응. 가봐.
따지, 따지, 따지.
아, <laughs> 다시 조립하고 싶어?
어, 따지 하고 싶어.
그냥 하자.
응.
해야겠어?
응.
앉아 그러면.
이거. 하나 이거 하자. 하나야 이거 하자.
재훈이가 조립해야 하지.
하나 이거.
식할 건데 조립해야 하지, 그치? 반다리 먼저 해. 반다리 앉아.
하나 하나.
자, 엄마 먼저 쉬. 아니야, 쉬, 쉬. 자, 그 다음 세훈이. 잘하네.
야 뭐야?
이거?
빵, 빵. 하나 우리 가너도 아우 차, 대, 아고, 너, 아고.
와. 영어도 알려줘, 에이든. 세훈이는 아직 영어를 모르거든. 에이든 영어 잘하지?
안,
에이든 영어 잘 못해? 귀여워. Thank you 알려줘, thank you. 세훈이는 고마워 이거밖에 몰라.
땡투,
세훈아, 오빠가 뭐래? Thank you 그랬지. 고마워 이거를 영어로 thank you 이렇게 하는 거야. 세훈이도 해봐.
안도,
Thank you 이렇게.
안도.
그만 물어봐. 이건 안 먹는데.
물 안 먹어도 된대, 넌.
신기하다.
물 줄까?
나도 이거?
안 먹는데 오빠 안 먹고 싶대, 세온아. 세온이 많이 먹어.
이게 먹어봐.
먹어. 하나 먹어.
먹어?
김세온 진짜 웃겨. 저 자세는 뭐야?
아, 이거 먹거라. 이빨.
세온아, 많이 많이 졸려?
응.
괜찮아졌어? 그래? 많이 괜찮아졌어?
응.
힘들게.
우동, 우동 먹어.
<laughs> 우동 사러 갈까 그러면?
우동. 어, 우동.
세온아,
자, 이렇게. 나.
이거 세온아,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어떻게 먹을 거야? 쭉 올려야지.
엄마 곰, 아빠 곰, 아기 곰, 아빠 곰, 조금네.
우와. <laughs>
엄마 곰, 양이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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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나.
아까 잘하네. <laughs> 진짜 잘하네, 세온아. 이제 노래도 부르네.
아빠 곰, 엄마 곰, 아빠 곰.
엄마 곰.
아빠 곰, 엄마 곰.
쭉.
음.
세온아, 아침 뭐 먹을래? 뭐 먹고 싶어? 뭐 먹을 거야? 우와. 맘마 뭐 먹을 거야? 맘마 뭐 먹을 거야?
엄마 아빠
뽀뽀했어.
너무 지저이.
기저귀. <laughs> 몸에 기저귀 갈아주게?
응.
<laughs>
왜? 너무 지저이.
세온이도 이쪽으로 와. 엄마랑 아빠랑 여기서 먹을 건데?
응?
<laughs> 같이 먹자, 이쪽으로 와서. 과연. 그냥 왠지 어울릴 것 같아서 해봤어. 좀 오묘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레스토랑 디저트로 나온 느낌?
응.
색다른 디저트 나오잖아.
응.
그런 느낌.
바질을 아예 소스에 섞어서 해야겠다.
음.
책 주워줘?
응, 깨끗.
근데 저기 밑에 있지? 누가 제일 가까워? 세온이가 제일 가깝지?
<laughs>
딴청거리지 말고. 세온아, 주워줘.
아빠가 가까워, 엄마가 가까워, 세온이가 가까워.
엄마 아빠가 아까워.
<laughs> 세온이가 제일 가까운데?
응.
<laughs>
없다.
갑자기.
없다.
엄마가 주워줘?
응.
엄마 주워줘?
어도, 어도.
아빠 갈게.
응. 아빠가 하게.
있어?
많다?
맞다!
귀엽게 깨먹네.
내가 엄마 먹고.
맞고. 나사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사이에도 두 개씩 더 박혔어.
응. 그 옆구리에?
얘랑 얘.
진짜 튼튼하긴 하겠네.
어, 절대 쉽지 않을 것 같아.
그 정도야?
각각이 다 무거운데 합쳐져가지고 무조건 평.
그거 뭐야?
민나이.
<laughs> 그거 샐러리야, 세온아.
옥수수 사고도 계속 안 먹는 거야. 이건 아니라고 막 땅에 뭐
울었어?
응, 응? 뭐야? 뭐야?
뭐야?
따뜻해.
빠졌어?
어.
있어?
응.
<laughs> 맛 없어?
응.
맛있어?
응.
맛이 없어?
응.
<laughs> 세온아, 세온아, 세온이 싫어하는 음식 있어?
없다.
<laughs> 먹어, 맛있게. 저는 어떤 이모가 세온이 싫어하는 음식 뭐냐고 물어봐서 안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있어?
없다.
<laughs>
이었다 같아.
뭐가?
아빠의.
아빠 일하러 갔다고?
응.
이, 이 아빠는 누구야? 아빠는 누구야?
아빠.
아, 아빠 일하러 갈 거야 이제?
응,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응.
가지 마. 아빠가 안 가면 세온이 까까도 못 사는데?
야.
가?
<laughs>
가면 돼? <laughs> 너무 웃겨.
얘 다 알아들었어. 뭔가 표정이.
그럼 알아들었지. 표정 봐. 그냥 콜라 어딨어?
응.
응.
그야.
<laughs>
빠빠, 지금.
지금 나온다.
응.
빠방 나온다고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자, 이제 건너가자. 빠방 안 오니까. 가라, 가라, 가자. 어, 빠방 온다, 빠방 온다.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 Let's go. 오케이.
루미야 비타민 까까도 돼 먹었지?
<laughs> 그냥 이거 읽을까, 이제?
어.
비가 마트에 엄마랑 갔어. 그래서 카트를 탔네. <laughs> 엄마를 찾아주세요. 아, 추피가 계산대에서 엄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피 어머니께서는 어, 근데 추피야 위험해. 한 손으로 타지 말고 두 손으로 꼭 잡고 타렴. 그랬는데 두 손을 떼버렸다. <gasps> 추피야, 추피야 위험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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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추피야, 추피야. 꽈당. 넘어져 버렸어. <laughs> 어떡하면 좋아. 아파요, 아파. 추피 너무너무 아파. 어떡해. <laughs> 추피가 너무 아파요, 엄마. 어, 우와. 피가 나는구나. 소독도 하고 예쁜 반창고도 붙여줄게.
내일 닦아.
음, 레온이가 닦아줘. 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해줬어?
응.
어, 잘했어. 그러니까 추피야, 다음엔 어떻게 타야 돼? 꼭 두 손으로 꼭 잡고 타야 되지? 추피 조심하라고 말해줘.
조심해.
<laughs> 우와, 이제는 어떻게 탔어?
꼭.
꼭 잡았네. 그치? 너무너무 슬펐어?
응.
추피가 넘어져서?
응.
세온이도 나중에 자전거 생기면 조심히 타자.
응.
눈물이 났어. <laughs> 코 자고 또 읽자, 추피?
응?
코 자고 일어나서 또 읽자.
응?
코 자고 일어나서 추피 또 읽자.
응?
추피도 이제 코 잔대. 자전거 타느라 너무 졸려졌대. 아, 졸리다 졸려. 그리고 추피도 낮잠 자러 갔어. 두두랑 같이. 네온이랑 누구랑 잘 거야? 엄마랑 워미랑 같이 잘 거지?
응.
워미 어딨어? <laughs> 같이 코 자자.
응.
응. 양파도 같이 달달달 볶아줍니다. 이백 그램이니까 한 백오십 그램 정도?
고기 냄새 나니까 반달이가. 반달아, 개코. 역시 너는 개코구나. 그 다음에 토마토. 다시 또 달달 볶아주세요. 집에 있는 짜투리 채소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당근이랑 양배추 있어서 같이 그냥 넣어줬어요. 그리고 아빠 일하러 가셨지? 그다음 냉동 시금치 있어가지고 이것도 그냥 같이 한번 넣어주려고요. 한번 끓여주면 돼요. 자, 얘 또 나왔어요. 얘 또 나왔어요. 얘도 사과즙을 갈아 넣거나 하는데 사과즙 갈아 넣고 이런 게 쉽지가 않아서 어, 이거 한번 넣어보자 했는데 또 맛있어.
조금 더 뛰어가.
알았어.
어, 조금 더 뛰어가.
됐어?
어, 조금 더.
더? 됐어?
어, 내 언니 나가.
<laughs> 어, 네온이 지나가야 되니까 엄마가 뒤로 가. 우와! 쑥! 끝났어? 졸려?
우유 맞지?
졸려?
우유.
맘마는?
안 먹을래. 우유 먹을래. 우유 먹을래.
짜잔.
먹어?
지금?
응.
응, 지금 먹어도 되지.
이거 뭐야?
뭔데?
뭐야?
아, 그거 고등어. 고등어야, 고등어. 맛있지?
응.
먹어보자. 엄마도 맛있겠다.
이제 안 오고.
응, 이제 안 뜨거워. 먹어도 돼요. 응?
엄마 좋았다.
그럴까?
어, 딸 못해.
잘 못해?
아, 엄마 딸, 딸, 어, 딸.
<laughs> 엄마는 잘해? 냠. 맛있어?
먹어, 입에 쑥 넣어. 전화해?
어.
누구?
어, 네, 네,
아, 현석 이모부? 현석 이모부한테 전화해?
네, 네.
저 세온이에요 말해야지.
자, 네, 언니요.
<laughs>
이마부. 마마 먹을까요?
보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Oh my God. 이제 다시 넣어봐. 이모부가 아니야. 어, 또 만나자. 엄마도 할게요. 워미도. 워미야, 안녕. 또 만나자. 뭐해? 세온.
조금만 아파?
<laughs> 엄마 다리? 어, 조금 아파.
그거 막, 그거 아빠 많이 아파.
<laughs> 응, 조금 아파, 조금. 엄마 브로콜리 하면 좋아. <laughs>
짜장 놀래줘. 엄마가 짜장 놀래줘.
깜짝 놀랐어. <laughs> 이번엔 두 손을 떼버렸네. 어, 추피, 추피, 위험하단다. 위험해, 위험해, 넘어져. 꼬당. 와, 너무 아파요. 무릎이 너무 아파. 어떡해. 무릎이 너무 아프대. 무릎이 너무 아파. 바지도 찢어지고. 추피야.
뚜뚜네.
어, 그치, 뚜뚜네. <laughs> 슬펐어? 추피가 넘어져서 슬펐어? 이렇게 양손을 놓고 타면 큰일 나지? 추피처럼 넘어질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고 타야 돼? 그치. 두 손으로 꼭 잡고 타네. 어, 다 했어?
빠져나오는.